북한 정부는 자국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을 위해 국제교류에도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북한 정부는 축구 강국 건설을 위해 이천십삼 년 설립한 축구 영재학교, 평양국제축구학교에 외국 지도자들을 초빙하고 있고 이천십육 년에는 노르웨이 출신 안데르센을 국가대표 감독으로 영입했습니다. 북한 축구 국가대표팀을 외국인이 맡은 건 천구백구십일 년 헝가리 출신 감독 이후 이십오 년 만입니다. 앞에서 소개한 최성혁, 한광성의 이탈리아 프로축구 진출도 북한 축구의 국제화 사례입니다. 평창 동계올림픽을 앞둔 이천십칠 년에는 평양 대성산 체육단 소속 피겨 국가대표 김주식, 렴대옥이 캐나다 몬트리올에서 팔 주간 전지훈련을 한 적도 있습니다. 이 전지훈련에서는 우리 피겨 국가대표 강감찬, 김규훈이 김주식, 렴대옥과 우정을 쌓기도 했죠. 이천십육 년 리우 하계올림픽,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때 잘 드러났듯이 국제사회도 북한의 국제스포츠 행사 참가만큼은 대북 제재의 예외로 여기고 적극 권유하는 편입니다. 따라서 남북 스포츠 교류, 북한과 국제사회의 스포츠 교류는 한반도 평화에 기여할 수 있는 좋은 수단입니다. 북한에 부는 체육 열풍이 남북 화해와 협력, 한반도 평화 정착의 마중물이 되기를 기대하며 이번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